들어오면 기분 좋아지는 양파의 서재에 오신 모든 분들께 온갖 좋은 일들이 눈사태처럼 일어납니다. 스스로에게 팩트 폭행은 절대 금지. 어차피 우리 집은 가난해서. 어느 날 사이토 히토리 씨에게 상담을 하러 온 남성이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 말을 들은 사이토 씨는 빙그레 웃으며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사실을 말해서 어쩌려고 그럽니까? 집이 가난하다는 것은 본인이 가장 잘 알고 있지요. 지금껏 남들에게 그런 소리를 들으며 괴로워했던 기억도 많을 겁니다. 그런데 스스로 자신에게 손해가 될 일을 왜 굳이 자기 입으로 말하는 거지요? 어차피 말할 거라면 집이 가난했던 덕분에 돈을 쓰지 않고도 재미있게 놀 수 있는 아이디어를 많이 가지고 있어요. 라든지 더 긍정적인 말을 해야지요. 듣고 보니 정말 하나하나 다 맞는 말입니다. 어차피 나는 성격이 소심하니까. 어차피 나는 일류대학을 못 나왔으니까. 라며 사실을 이야기해봐야 스스로 자신의 목을 조이는 꼴밖에 되지 않습니다. 사이토 씨는 늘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중학교밖에 안 나왔지만 고등학교 3년, 대학 4년을 합해 7년이나 빨리 사회에 나올 수 있었어요. 이 말을 반대로 했다면 어땠을지 상상해 봅시다. 만약 사이토 씨가 나는 어차피 중학교밖에 못 나와서 라는 말버릇을 가지고 있었다면 어땠을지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미 사이토 히토리 씨가 아니겠지만 이제 차이를 느끼시나요? 사이토 씨는 중학교를 나오고 바로 일하기 시작한 자신이 남들보다 출발점이 좋았다고 생각했고 그것을 말로 계속 표현한 것입니다. 그러니 모두가 대학에 갈 무렵에는 부자가 되어서 외제차를 타고 다닐 만큼 성공했던 것이고요. 그리고 지금은 누구나 아는 일본 제1의 실업가이며 일본 개인 납세 1위 거부로 명성을 떨치고 있습니다.
자신에게 손해가 될 만한 사실을 굳이 입 밖으로 내 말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낯을 좀 많이 가려서 하고 엉덩이를 빼고 있기보다는 저는 사람들에게 막 들이대는 타입은 아니라서 하고 살짝 유머러스하게 말해봅시다. 당신에 대해 낯가림이 심한 사람이라고 여기던 주위 사람들은 막 들이대는 타입이 아니라는 말에 의외로 재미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어차피 나는 뭐뭐니까라며 옛날 옛적의 일을 들추면서 언제까지고 말하는 사람에게 저는 기억상실에 걸린 것처럼 다 잊어버리는 건 어때요? 라고 권하곤 합니다. 자신을 의기소침하게 만들거나 행동을 제한하는 부정적인 기억은 아예 잊어버리는 편이 더 낫습니다. 당신의 기억이 즐거운 일로 가득했으면 합니다. 자신에게 손해가 될 만한 사실은 굳이 입 밖으로 내 말할 필요가 없다. 당신을 의기소침하게 만드는 부정적인 기억은 아예 잊어버려라. 미야모토 마유미의 돈을 부르는 말버릇에서 일부 발췌해서 읽어드렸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